정신이 몽롱하다. 닭장마냥 빼곡히 늘어선 나무 침대 위에 사람들이 널브러져 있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간신히 몸을 뉘인다. 등에서 한기가 올라온다. 말다툼하며 싸우는 소리와 코를 찌르는 악취가 잠을 쫓아낸다. 몸을 뒤척이자 침대 바닥에서 이상한 느낌이 난다. 손으로 더듬어 본다. 여기저기가 얕게 파여 있는 것이 무언가 글자를 새긴 자국 같다.
누구든지 이 글을 읽는 자는 자세히 읽으시오. 동지의 안위를 위한 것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은 동지의 목숨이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롭다는 뜻이니 부디 무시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내일 아침 입소 절차가 시작되기 전까지 지침의 내용을 반드시 외우도록 하시오. 이곳은 죽음 공장입니다. 동지가 여기에 오기 전, 그리고 오는 도중에 이곳에 갖게 된 모든 감상은 잊어버리시오. 이곳은 오로지 동지, 그리고 동지의 동지들을 죽이기 위해서 움직이고 일하는 거대한 공장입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이 공장의 유일한 생산품은 죽음입니다. 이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작업은 궁극적으로 더 많은 죽음을 더 빠르게 생산하기 위해서 행해집니다. 동지가 살아있는 이유는 오직 동지의 노동이 앞으로 죽음 공장에 가져다 줄 편익이 동지의 즉각적인 죽음보다 더 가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입소식이 시작될 겁니다. 내일 아침이 되면 공장의 관리자들이 나타나 동지와 동지들을 광장으로 끌어내어 일렬로 줄을 세울 겁니다. 관리자들의 명령을 유심히 듣고 행동하여 한마디라도 어기는 일이 없도록 하시오. 동지가 공장의 규율에 복종하는 이상 극히 일부를 제외하면 그 존재들은 동지에게 관심을 두거나 해를 끼치지 않을 것입니다. 입소식이 시작되면 간단한 신체 검사가 있을 것입니다. 검사는 간단하고 형식적이나 신체에 불편함이 있더라도 가급적이면 어떤 이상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시오. 이래서 말했듯이 검사는 동지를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동지께서 노동을 기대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어리거나 노쇠하였거나 숨길 수 없을 정도로 큰 병이 있다면 분리 수용될 것입니다. 이후에는 관리자들의 명령에 충실히 복종하십시오. 그것이 가장 덜 고통스러운 길입니다. 동지의 영혼이 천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그분과 함께 하시기를. 신체 검사가 끝났다면 팔의 관리 번호를 문신으로 새긴 후 의복을 나누어 줄 것입니다. 앞으로 번호는 최대한 눈에 띄지 않게 감추시오. 동지의 번호가 가급적 불리지 않도록 관리자들의 관심을 끌어봤자 좋을 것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것들의 눈에 띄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존재들이 동지가 숫자를 의도적으로 감춘다는 사실을 알게 해서는 안 됩니다. 존재들은 어지간해서는 감정적으로 변하지 않지만 아주 사소할지라도 공장의 규율을 위반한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그 끝은 믿을 수 없이 참혹할 것이요. 작업장과 숙소 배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광장으로 나오면 관리자들이 동지에게 작업을 할당할 것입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작업장의 변경은 없을 것입니다. 공장 내부 청소나 입소자들의 소지품 분류를 맡았다면 동지는 운이 좋습니다. 그러나 공장 외부로 나가야 하는 작업은 필히 피해야 합니다. 나는 그들 모두가 저녁에 온전히 돌아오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가능하면 광장 중간에 서 있도록 하시오. 관리자들은 어렵고 위험한 일에 노동자들을 먼저 할당하고 쉬운 일은 마지막에 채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끄트머리에 서지는 마시오. 할당이 끝난 후 남은 잉여 인력이 어떻게 될지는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숙소에 관해서는 어느 곳이든 크게 차이는 없으나 십 호 숙소만은 반드시 피하길 기도해야 합니다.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이사의 거주구와 가장 가까운 곳이니 공장 안의 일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동지가 해야 할 것은 그저 동지의 관리자가 하루하루 내놓는 노동 할당량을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더 힘을 들이지 않고 완수할 수 있을지 궁리하는 것뿐입니다. 식사는 부실하고 작업 환경은 위험하며 숙소는 불결하고 관리자들은 조금의 일탈에도 여유가 없습니다. 눈에 띄게 수척하고 부실해진 몸은 완벽한 노동면제 사유가 될 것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아무리 건장한 성인 남성도 이곳에서 일 년 이상을 버티는 것은 기적에 가깝습니다. 그러니 조금이라도 더 오래 목숨을 부지하도록, 그래서 조금이나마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힘을 아끼시오. 공장 안의 도처에서 비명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되었던 무시하시오. 여러 사례가 있을 수 있지만 모두 동지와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나는 노동 부적격자들이 어떻게 끝장나는지 두 눈으로 직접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생존의 영역에서 벗어난 그 어떤 것도 알려하지 마시오. 정신에 해가 될 뿐입니다. 관리자들에게 가까이 접근하지 말 것. 그것들 대다수는 동지를 기계 부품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뜻 모를 가학심을 드러내는 일부를 제외하면 말입니다. 그런 존재를 만난다면 멀리서부터 직감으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직감은 동지가 살아온 모든 경험의 총합입니다. 동지의 직감을 신뢰하십시오. 그들이 보인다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가능한 한 몸을 숨기고 눈에 띄지 마십시오. 공장 안에는 숨을 곳이 많습니다. 그러나 모든 행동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관리자일수록 곁에 있어서 좋을 것이 없습니다. 존재들의 옷에 특별한 문양이 붙어 있지는 않은지 관찰하시오. 목깃이나 완장에 사각형이 세 개 이상 붙어 있다면 가급적 가까이 있지 마시오. 해야 할 일이 있는 것처럼 연기하며 천천히 멀어지십시오. 관리자들에게 포섭되어 동지를 감시하는 노동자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존재들에게 빌붙어 동지들을 배반하고 공장의 말석에 남아 앉아 그것들이 흘린 부스러기를 주워 먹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러워 보인다면 이를 명심하시오. 그것들이 우리에게 호의를 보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삼 개월입니다. 지금부터 삼 개월 후에 동지가 오늘 얼굴을 기억한 감시자들이 몇 명이나 남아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가 없는 호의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의사를 조심하십시오. 삼십 대 남성의 얼굴에 평범한 키를 가지고 항상 미소를 띠며 공장 내부를 돌아다니는 존재입니다. 동지가 운이 없다면 신체 검사를 받을 때 아이들을 몇 명 골라내 동행하는 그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약 그것이 동지에게 관심을 가졌다면 동지에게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며 다가올 것입니다. 정말, 정말 이런 말은 하고 싶지 않지만 공장 안에는 깨진 유리 조각이나 녹슨 철조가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를 몸에 숨겨서 가지고 다니시오. 바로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입니다. 신속해야 합니다. 그럴 수 없다면 소리를 지르면서 마구 뛰어다니다 마주치는 아무 관리자를 공격하십시오. 그 후에 일어날 일이 무엇이 됐던 가만히 앉아있다 의사와 동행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입니다. 동지가 견딜 수 없는 일입니다. 동지의 영혼이 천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그분과 함께 하시기를. 공장 오른편 끝에 있는 두 개의 큰 건물에는 눈길도 주지 마십시오. 하나의 용도는 동지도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공장의 주인의 거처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그것의 앞면을 쳐다보고 살아남은 사람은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공장 밖으로 나가는 열차가 주기적으로 도착할 겁니다. 절대 열차 탑승 인원의 모집에 응하지 마십시오. 이를 기억하십시오. 관리자들은 귀중한 연료와 인력을 쓸모없는 목적에 소비할 정도로 한가하지 않습니다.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항상 배급받은 구정물로나마 세수를 하고 수염도 깔끔히 다듬어 주시오. 살아갈 의미만 있다면 인간은 살 수 있습니다. 동지가 존엄한 인간임을 잊지 말고 끊임없이 노력하시오. 천주님께 혼자서 기도를 올려도 좋고 머릿속으로 시를 짓는 것도 좋습니다. 세상이 어두울 때 희망은 가장 밝게 빛나는 법입니다. 지하 영토 방위군이 언젠가 동지를 구하러 갈 것입니다. 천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고 악인의 이를 꺾으시며 내 원수로 하여금 발등상이 되게 하였음이라. 남은 여백이 얼마 없군. 동지께서는 양해 부탁드리오. 이제 나는 여기까지인 것 같소. 허나 저것들이 나를 가두고 피 흘리게 하고 나의 목숨을 뺏을 수는 있어도 나의 정신을, 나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는 법이오. 피차 몇 가지 이유로 우리 지하국이 아직 대병을 움직이지 아니하였으나 얼마 가지 않아 동쪽에서 붉은 깃발을 든 군대가 나타나 동지와 동지의 동지들을 해방하러 올 것이외다. 그러니 사랑하는 나의 동지여, 부디 희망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시오. 고난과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우리는 삶을 추구하노라.